오늘은 주술대전 신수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은 사신 프로피. 사신 프로피 같은 경우는 운빨 존망게임의 랜슬롯 너프 버전이죠. 낫을 휘둘러서 6% 피해를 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1레벨당 0.5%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본 쿨 타임은 25초나 되고요. 3레벨을 찍으면 5초가 감소돼서 20초마다 낫을 휘둘러요. 사신 프로피가 고드름과 합쳐진다면 괴물이 되는데요. 어떤 느낌으로 괴물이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10층 보스를 잡고 나오는 영혼석으로 영웅채굴을 합니다. 영웅채굴에서 노리는 건 고드름이고요. 지금부터 나오는 모든 고드름은 절대로 합성하지 않고 모으셔야 됩니다. 고드름을 모으는 동안 사신 프로피 소환해주시고요. 고드름을 6개 정도 모으셨다면 그때부터는 현상금에서 가장 어려운 보스를 소환합니다. 상당히 빠른 웨이브에서 에쿠는 손즈 소환했고요. 에쿠는 손즈가 달려올 때 최대한 많은 고드름을 맞춰야 되고요. 프로피는 가장 뒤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신수업 1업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고요. 고드름을 맞추지 않은 상태에서 사신 프로피는 상당히 약하지만 고드름을 누적해서 많이 맞춘다면 사신 프로피의 데미지가 달라져요. 보시다시피 약 3분의 1의 체력을 한 번에 날렸습니다. 상당히 초반에 손즈에 도전했기 때문에 화력이 부족하지만 개구리 같은 경우는 쿨 타임이 빠르기 때문에 손즈를 잡는 동안 다시 한번 쿨 타임이 돌게 됩니다. 이번에는 고드름을 많이 맞추지 못한 상태로 프로피가 낫을 휘둘렀기 때문에 체력이 얼마 안 달았습니다. 위기가 왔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자원을 투자하고요. 지금은 고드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프로피 여기서 한 번에 휘두르면서 약 3분의 1을 또 날려버리고 겨우 잡아냈습니다. 너무 욕심을 내면 이런 식으로 말리기도 해요. 그래서 다른 몬스터가 없을 때 손즈를 불러서 최대한 많은 고드름을 맞추셔야 됩니다. 손즈를 잡기 시작하셨다면 지금부터는 빌드업이 상당히 용이해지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3렙 개구리 하고 고드름 잘 활용하셔서 빌드 깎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